엄마, 난 그 학교 절대 안 가. 다른 학교로 전학 가자, 제발. 엄마는 딸아이가 왜 이렇게 떼를 쓰는지 알 수가 없어서 답답했다고 했습니다. 최근 공부에만 열중하고 싶은 딸을 위해 학군 좋은 곳으로의 이사와 전학을 추진했지만 아이는 제 한마디를 듣고 그 학교가 싫다며 떼를 쓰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자식의 공부를 위해 전학을 계획하는 모습을 보니 맹모삼천지교라는 말이 떠오릅니다. 한국의 부모님이나 미국 부모님이나 자식 교육을 위해 고민하는 모습은 똑같은 것 같은데요. 요즘은 어디 세 번뿐이겠습니까? 열 번도 더 옮기는 부모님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만큼 좋은 말로 열정적이고 나쁜 말로 극성인 부모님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교육에 있어 주위 환경을 무시할 수도 없긴 합니다. 요즘같이 왕따나 학교폭력 등으로 공부에 집중하기 어려운 환경들도 많기 때문이죠. 딸의 교육 문제로 고민하고 있는 사연자의 이야기가 궁금해집니다. 해외 커뮤니티 후기와 기사를 바탕으로 재구성한 사연 확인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샌디에이고에 사는 리디아의 엄마 스칼렛입니다. 저는 남편과 사별하고 리디아와 단둘이 살고 있습니다. 리디아가 워낙 어렸을 때부터 아빠가 없이 자랐기 때문에 아빠의 빈자리가 느껴지지 않게 최선을 다해 키웠습니다. 저의 바람을 알았을까요? 리디아는 문제 한번 일으키지 않는 착한 아이죠. 뿐만 아니라 학교에서도 늘 손꼽히는 우등생이었답니다. 그런 리디아는 늘 제 자부심이었어요. 더욱 잘 키우고 싶은 욕심이 생겼습니다. 그러나 지금 다니고 있는 학교는 자꾸 소란스러운 일이 벌어지고는 했습니다. 질이 좋지 않은 학생들이 좀 많았지요. 학교폭력 문제가 자꾸 불거지고 좀 노는 분위기랄까요? 혹시나 리디아가 공부를 하지 않는 친구들에게 휩쓸릴까 조금은 전전긍긍했습니다. 살짝 리디아의 의견을 물어보니 딸아이도 제 의견에 너무 반기더라고요. 조금 더 공부에 집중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저는 당장 조금 더 좋은 학군의 지역을 알아보고 이사할 집과 학교 문제 등 해결해야 할 일들을 적어보았습니다. 이왕 옮기기로 결정한 거 신중에 신중을 더해 리디아가 공부에 집중할 수 있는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고 싶었어요. 사실 어디나 마찬가지겠지만 미국도 학군마다 교육 수준의 격차가 상당히 크죠. 위장 전입까지 하는 사례가 많을 정도입니다. 그러나 저희는 이사까지 생각하고 있어 더 신중해야 했습니다. 여기저기 검색을 해보고 아는 사람들의 조언을 들으니 카멜밸리나 델마, 라호야 지역의 분위기가 좋다고 하더군요. 집과 주변 환경 등을 고려해서 델마로 이사와 전학을 결정지었습니다. 얼마나 고민을 많이 하고 이것저것 확인하고 살던 집을 처분하고 새 집을 계약하고 나니 다 끝이 난 것 같았어요.
이사를 가기도 전에 벌써 지친 기분이 들었지만 딸과의 안정된 생활을 생각하니 매우 뿌듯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리디아도 너무 좋아할 것 같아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 신이 나서 이야기했어요. 리디아도 전학을 한다니 정말 기뻐하더군요. 은근히 자신을 괴롭히는 친구들이 있어 힘들어했던 것을 알고 있었죠. 그러다 저는 갑자기 생각이 나 그 지연이라는 너와 친하던 친구 있잖아. 그 한국에서 왔던 친구 다른 데로 전학 갔지만 이라며 이야기를 꺼냈어요. 늘 예의 바른 모습에 똑똑하기까지의 기억에 많이 남아있다 보니 그 지연이라는 친구 덕에 한국인 학생들에 대해 늘 좋게 평가를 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갑자기 꺼낸 말에 리디아는 의아해했어요. 지연이처럼 한국인 학생들도 다닌다더라 친하게 지내면 좋을 것 같아서라고 이야기했더니 리디아의 얼굴 표정이 갑자기 굳어졌습니다. 방금 전까지도 신나하던 아이가 갑자기 표정이 변하니 제가 무슨 실수라도 했나 걱정이 되었죠. 리디아는 갑자기 엄마, 난 그 학교 절대 안 가. 다른 학교로 전학 가자 제발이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겠어요? 리디아가 갑자기 왜 이럴까 궁금하기도 하고 걱정이 되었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라고 이야기했죠. 이사와 전학 수속까지 마무리가 된 상태였거든요. 한참이나 성질을 부리더니 리디아의 지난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자신이 여태 학교를 다니면서 무엇을 제일 힘들어했는지 모르냐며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리디아는 만년 이 등이라는 꼬리표가 싫었다고 했습니다. 늘 일 등을 하는 건 그 친구였다는 것이죠. 리디아는 그 한국인 친구와 친하면서도 늘 그 친구의 그늘에 가려져 있던 게 힘들었다고 이야기하더군요. 전혀 상상도 하지 못했던 상황이었습니다. 리디아는 단순히 이 등이라는 시험 성적 때문에 그 친구와의 관계를 힘들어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같은 숙제나 에세이를 써도 한국 학생들이 훨씬 풍부하게 잘하는 것 같았고 수학 문제 풀이도 늘 술술 막힘없이 하는 것을 볼 때마다 묘하게 자존심이 상하는 생각이 들었다고 했습니다. 어느 순간 쟤만 아니라면 내가 가장 공부를 잘할 텐데 일 등은 나일 텐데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고 하죠. 이런 경쟁심으로 힘들어하다가 지연이는 자신에 대해 너무 좋게 생각해주는 것 같아 늘 미안했다고 했습니다. 지연이는 지연이 나름대로 다른 나라에서와 적응하기 힘들 때 리디아와 친하게 지내면서 많은 의지를 했었다고 해요. 리디아는 한국인 친구에 대한 질투와 연민, 죄책감 등 많은 감정으로 힘들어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지연이 집에 일이 생겨 다시 전학을 가자 리디아는 학교에서 일 등을 할 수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저는 이런 리디아의 깊은 사정이나 감정까지는 모르고 있었어요. 단순히 한국인 학생들이 성향이 차분하고 공부도 잘해 친하게 지내면 좋을 것 같아 이야기했던 것이었는데 리디아가 이렇게까지 힘들어했는지 몰랐습니다. 그렇다고 다시 되돌릴 수는 없는 건데 어떻게 하면 좋을지 아무 생각이 떠오르지 않았죠.
전학 가게 될 학교는 한국인들이 여러 명 있을 텐데 리디아가 감당할 수 있을지 너무 고민스러워서 친구들에게 고민을 상담하기도 했습니다. 사실 리디아가 그동안 마음적으로는 힘들었을지 몰라도 한국인 친구에게 자극을 받아 더 열심히 했었기 때문에 계속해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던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기도 했어요. 제 고민에 다른 사람들은 어차피 공부 잘하는 한국인들을 피할 수 없다라고 공통적으로 이야기했습니다. 공부 잘한다고 소문난 곳에는 꼭 한국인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한국인이 없다면 다른 아시아인이 있을 것이라는 이야기였습니다. 리디아가 이때 장애물을 극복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었죠. 인생에서 경쟁과 도전이 없다면 아이들은 성장하지 못한다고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만약 경쟁에서 실패한다면 또 그 실패에서 배울 수 있도록 도와줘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모두 맞는 말이었습니다. 학교에서조차 경쟁하고 싶지 않다고 피해버리면 더 복잡한 사회에 나가서 할 수 있는 게 없을 수밖에 없어요. 저는 이 부분을 리디아에게 말해줬습니다. 그래도 싫다면서 한국인 친구들이 많은 곳이라면 일 등은커녕 이 등도 못할 거라고 좌절했습니다. 리디아가 이 정도로 일 등에 집착하고 있었는지 몰랐습니다. 제가 그동안 리디아에게 너무 큰 부담을 준 건 아니었는지 반성하게 되었죠. 저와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던 학부모들이 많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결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한국인 학생들과의 경쟁을 피하지 말고 부딪혀 이겨내야 한다. 최선을 다해 노력해보고 그래도 결과적으로 한국인 학생들에게 성적에서 밀린다면 그것을 실패 삼아 성장하는 기회로 만들어야 한다라는 것이었죠. 저는 공통적인 조언을 받아들여 리디아를 설득했습니다. 결국 리디아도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이제 엄마인 제 역할이 커졌습니다. 리디아가 일 등에 집착하지 않고 경쟁에서 스트레스 받지 않도록 해줘야 할 것 같습니다. 정말 자식 키우는 것은 어렵네요. 아이가 성장할수록 학년이 올라갈수록 신경 써야 할 것이 더 많다는 것을 이번 기회를 통해 깨달았습니다. 리디아가 조금 더 건강한 경쟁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겠습니다. 리디아의 엄마 스칼렛의 사연 어떠셨나요? 사실 평소 부모가 어떤 말을 하는지 굉장히 중요합니다. 스칼렛은 늘 공부 잘해주는 리디아를 자랑스러워했죠. 리디아도 엄마의 마음을 모르지 않았을 텐데요. 엄마를 실망시키지 않아야 한다는 부담감이 컸나 봅니다. 이제 리디아가 그런 부담감에서 벗어나 자신이 진짜 하고 싶은 꿈을 위한 공부를 즐기면서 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스칼렛의 사연이나 실제 미국 학부모들의 말 그대로 좀 괜찮다 싶은 학군에는 한국 또는 아시아인 학생들이 적지 않다고 합니다. 스칼렛의 조언자들은 정정당당하게 부딪혀 경쟁해보라며 꽤 현명하게 조언을 해주고 있는 것 같은데요. 리디아도 마찬가지였죠. 그러나 그들과 달리 미국에서는 한국인과 같은 아시아인들의 성공과 실력을 질투해 시기하고 차별하는 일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 사연에서처럼 미국 사회에서 한국인들이 공부를 잘한다는 것은 이제 공공연한 사실입니다. 한국은 오이시디 기준 읽기, 수학, 과학 등 거의 모든 영역에서 최상위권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스칼렛의 사연을 접한 한 한국인은 인상 깊은 댓글을 남기기도 했는데요. 미국 아이들아, 무서운 이야기 해줄까? 너희들이 무서워하는 그 공부 잘하는 한국 학생들 중에 많은 수가 한국 내의 경쟁을 피해서 너희 나라로 간 것이란다라고 이야기했죠. 그 무서운 아이들이 한국에는 더 수없이 많다는 이야기였습니다. 또한 한국에선 평소에 공부 안 하고 벼락치기만 하는 평범한 학생이었는데 미국에선 자신이 공부 잘하는 축에 속한다며 자신을 특별 대우해 주었고 그 환상을 깨뜨리고 싶지 않아 매일 공부를 했다는 경험담을 들려주기도 했습니다. 한국의 교육열은 정말 대단합니다. 그 교육 덕분에 지금 이만큼 우리가 성장할 수 있었던 사실을 부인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사회가 변하고 있는 것처럼 지금 우리의 교육에 대해서 조금은 돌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재미있고 감동적인 사연 계속해서 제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별별 이슈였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